이렇게 찍을까? 아니요. 다시 한 번만.
Bueno, sí. Camina. Rico, rico, rico. Y como dice mi coro que sigue ahí.
큰일 난다.
Escucha.
어? 비디 비디. 안 되고 그냥 뭐야 그냥. 잎 같은 걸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세세하게. 넌 다 자랐어. 우리 상의 찍어.
Para bailar, para gozar, qué rico está. Yo te traigo la salsa buena, que es la verdad. Bueno, mira, escucha ahora. Si escucha mi salsa ahora.
오늘 야 이번 주 구이지옥이야, 구이지옥.
Este ritmo tan sabroso, el ritmo para guarachar. Yo te canto con sentimiento y banana te lo voy a dar.
우리 탁구 형은 취미가 탁구입니다.
Para respirar.
근데 저게 잘 썰어주네.
Yo te traigo la salsa buena. Estamos gozando ahí nada más, que rico está. Si yo te traigo mi salsa ahora. Ahí nada más. Bueno, escucha de nuevo, mira.
장어.
Los tambores arrullando, la banda está en candela ya.
다음 선수 장어.
Todo el mundo está bailando. Ven, ven, mi gente, vamos a gozar. Muévense con mi ritmo. Un paso para adelante y un paso para atrás. Muévense con sabrosura. Abre la ventana para respirar. Sí, escucha la salsa que te traigo ahora. Ay, a Nueva York, a La Habana, donde quiera. Si yo te traigo la salsa buena para bailar. Ahora sí, allá se fue, melodía. Sabroso, qué rico está. Muchas gracias, mi gente.
가격이 이거면은 그냥. 라떼? 네, 라떼요. 저도 라떼요. 자는 줄 알았지. 와. 형 협찬 받고 싶어? 아니면 소개 좀 시켜줄게. 오늘 모임은 몸보신 캠이라고 해서 진짜 몸에 좋은 거 먹고 보양하자고 해서 모였어요. 그래갖고 같이 이제 오늘 한 13팀 정도 모여서 같이 캠핑하고 있고, 이제 저희 오신 분들 사이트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딱 일자로 쭉 치셔서 다들 같은 텐트가 하나도 없어. 힐레베르그 캐론4 GT에다가 하임플래닛 텐트도 있으시고, 요거는 헬스포츠 텐트시네요. 헬스포츠 텐트에 MSR, 그리고 저것도 하임플래닛. 하임플래닛 앞에 솔캠, 남자 솔캠이신데 이렇게 이쁘게 대반 화롯대에다가 디바이스 웍스 블랙 디자인 세팅 연결해갖고 커넥터로 연결하셔갖고 이렇게 돼 있고, 디바이스 웍스 풍경 너무 귀여워요. 여기 보시면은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귀엽게 세팅해 주셨고, 여기는 약간 군대 온 것 같은 느낌의 비달리도 텐트에다가 1인용 세팅 우리 같이 해서 컨셉 맞춰서, 이건 번독. 여기는 디바이스 웍스랑 콜로니스타 점집 대반 두 개에다가 디바이스 웍스 알콜 스토브. 너무 이뻐. 불 붙여놓으니까 어젯밤에 진짜 예쁘더라고. 그래서 콜로니스타는 칼라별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진짜 디바이스 웍스 매니아.
저는 되게 오늘 깔끔하게 차박하려고 와서 간단하게 세팅은 아니고 아까 좀 지저분하게 놨는데, 요 태국 라운드 코너스 랜턴 스탠드에다가 코카콜라 쿨러에다가 콜로니스타 옐로우 해놓고 이번에 구입한 베아트리체 넘버 33번 스토브, 요게 운모창이 너무 색깔이 안 좋아갖고 제가 새로 사갖고 재단에서 새로 끼워놨어요. 이따가 저녁에 이쁘게 불 붙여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혼자 세팅. 어우 지저분해. <laughs> 몸보신 하고 오늘은 갈 예정입니다. 금재야, 한마디만 해줘.
그만해요 진짜. 나 좀 그만 찍어 이제.
금재야, <laughs> 나 버리지 마. <laughs> 금재야, <laughs> 금재야,
오늘 몸보신 시켜놓을 테니까 몸보신 하고 가요.
<laughs> 금재야. <laughs> 잘 먹였으니까 가. <laughs> 아, 역시 커피를 부으니까 글씨가 안 보이는군.
형 그렇게 촬영하면 이 금제가 날라차게 하는 거야. 어? 에이씨 그러면서 또 그 그림이겠다.
너 내가 좀만 더 유명해잖아? 너 진짜 힘들어져. <laughs>
그럴 것 같아. 이 못된 동생은 누구죠? 막 이러면서.
어차피 음성 막 들어가도 다 편집할 거 아니에요.
예. 아직 이사를 못했고요. 근데 이사를 못했는데 엘라스틴 했어요. <laughs> 얼굴에 팩 붙이고 지금.
야, 너 어디 갈라고? 함부로 갈라고?
걔 돌잔치 가잖아.
돌잔치 갔다 온다.
세상 남편 다 똑같네. 나도 그러는데.
근데 결국에는 집에 데려왔어요.
아니, 나도 우리 와이프한테 뭐 하나 사고 싶으면은 이게 진짜 이건 꼭 사야 되는 거야. 그럼 우리 와이프가 맨날 뭐라는지 알아? 왜 오빠는 맨날 다 이건 꼭 사야 된대? <laughs>
아이스?
아이스로 줄게.
한번 싹 씻을게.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한철아, 우리 어렸을 때 형들한테 겁나 지랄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얘는 5만만 있어.
맞아. 이게 바뀐 거야. 이게 바뀐 거야.
얘는 5만만 있으니까 여기
그래, 우리도 어렸을 때 형들 겁나 지랄했지.
그러니까. 잠깐만요, 아직 기다려봐. <laughs> 액션.
음악 뭐야?
나나나 냉이가 좋아요. 그냥 그 뭐야, 그냥 뭐라 그래야 돼? 아무 쓰지도 않.
아니
아니 차라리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는 게 낫지 않아 이거?
근데 형이 해주는 걸 우리 바라는 거지.
해도 돼.
<laughs> 얘 안 뜯어줘.
너무 맛있겠다.
아, 잠깐, 깨 뿌릴 거면 나한테 얘기하고 뿌려.
까지?
<laughs> 잠깐만.
몇 개? 이렇게?
아니야, 저, 김밥. 오케이, good. 상원아, 하나씩 하나씩 양념 묻혀가면서 구워주면 안 되니?
아유.
어?
욕할 뻔했다. 와. 욕 나올 뻔했다.
상원아, 붓 같은 걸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세세하게, 여기 붓 있네!
아, 저 형 진짜 안 돼. 형, 잠깐 나와봐요. <laughs>
애들 진짜 열심히 일하고, 저기서 놀고 있는 아저씨 한 명.
감독하는 거야. 애들 잘 하고 있나?
나도 좀 줘. 아, 괜찮아, 이제. 이따가 약 한 번 더 먹고. 1억이야? 아이, 2억이야. 2억이야? 2억이야.
맥주만 아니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은 아파서 염증이 난 거야.
이분님.
아니, 그 정도 아니야.
형가 밥 해놓은 거 있을 거야. 같이 먹어. 밥이요? 어. 너 아침도 안 먹었잖아, 은지라.
야, 된장 죽인다, 진짜. 된장 엄청 맛있어.
어서 오세요. 메바캠은 처음이시죠?
야, 밥 먹고 가.
아니. 만원. 더덕구이, 김밥, 오리구이 만원 장 빨리 와.
야, 정아 씨도 올라와.
다 오라 그래.
야, 우리 진짜 넘쳐나.
여기 앉았다가
맛있게 드시죠, 형님. 저 형님들 먹는 것만.
지금 우리 거의 오리구이야.
너무 맛있다. 야, 와, 금해하게. 훨씬 맛있어. 존나 맛있어. 형, 여기야. 형이 여기 사이트 했었어.
그러면 내가 앞에다 유튜브 틀어놓을게. 이게 형이 나온 장면이야.
우리 옆자리가 형 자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옆 휠체어가 형이야. 메뉴가 궁합이 좋네 오늘.
장어도 그냥 슬쩍슬쩍 촉을 한 다음에 해다다가 이거 하면 돼.
잡을 것 같아 진짜.
형, 장어 오늘 잡으면 유튜브 각이다. 들러붙어요. 좀 잡아주세요. 걱정은 안 했고.
방금 인상 쓴 것 같은데? <laughs> 성우가 다시 해봐. <laughs> 바로 커트야 너.
보시면 되는 것 같아 약간.
너무 건강해지는 것 같아.
아이앵그라운드.
그리고 잠깐 부부끼리 급하신 분들은 카라반을 이용하세요. 오늘 부부끼리 급하신 분들은 제가 처음으로 제공하겠습니다.
구경 가는.
구경?
춤 이렇게 있잖아.
아, bidilife 영상 형 하지 마. 범죄야 그건. 그건 범죄야.
스트리밍 안 돼.
안 돼.
방에 공유해드릴게요.
진짜 산다.
자주 먹는 음식들이 아니잖아. 더덕이나 냉이나 오리나.
저녁에 메뉴 뭐야?
장어!
장어랑.
해신탕!
똑같아. 아, 이 형 술 욕심 있었네. 어? 몰랐네. 현성이 형 술 욕심 있었네.
20mm 준 거 아니지?
아니라.
얘를 계량해서 주는 건데요. 형, 나 그 정도로 양아치는 아니야.
놓고 땄어?
다 땄죠. 너가 그쪽 맡아주면 진짜 우리 쪽에서. 에이, 솔직히 뭘 부려!
아, 이거 먹었잖아, 이게!
욕 먹어, 진짜. 야, 너 우리 갈구면서 희열이 있잖아.
안 보는 게 희열이.
<laughs>
식당에서 훔쳐온 거 아니지?
아니야, 야, 이 새끼야! 일부러 갖고 온 거야, 이 맛이 좋아. 아, 참아. 금자가 참으라잖아.
컨셉이 보신캠인데 라면이 웬 말이냐고.
79는 회비가 또 따로 있어. 79만 원이었어.
형님 76만 원.
어.
약간 눈치 게임이야.
빨리 까야 돼.
일단 오자마자 바로 냉장고 열어서 빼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 먹을래 하면 안 돼. 그냥 꺼내서 조리를 하고 있어야 돼.
아, 아직 안 넣었어?
닫아. 와. 꼬들꼬들하겠다.
너무 맛있겠다.
재현이가 잘 썰어주네.
너무 잘 썬다. 와.
문어가 뜯기거든요. 썰리는 게 아니라. 내가 썰었으면 그렇게 됐을 거야.
문어를 지금 사심치고 있어요. 옆으로. 야,
맛있어요, 형님?
꼬맹이들 어렸을 때 해달라고.
우리 탁구 형은 취미가 탁구입니다. <laughs> 백핸드, 포핸드. <laughs> 상원이가 지금 이 장면을 싫어합니다. <laughs> 상원이 왔다. 형 보여줘, 상원아. 한번 봐, 형이 뭐 하는지. <laughs> 탁구 친다.
형은 인정.
이제는 장어 시작합니다. 장어. 다음 선수 장어.
야, 이거 뭐 사야 돼?
형 빨리빨리 구워야 돼.
형 빨리 구우래.
느려.
<laughs> 옆에서 구워도 욕먹어.
한철이 형이 겁나 잘 굽네.
우리 집사람 짱어를 엄청 좋아해. 진짜로 짱어 좋아해.
그게 이게 이 장어를 굽는 건 생존이란 얘기야.
아, 근데 닭 진짜 크기는 진짜 크다. 그러니까.
아, 이런 거 해야 비주얼이에요.
그러니까.
그릇이 없어서 못하는데 우리 그릇이 있으니까.
어.
You pull your hair on the backseat. You know I like it like that. The other girls in the backseat. Me in the front, 'cause I'm bad. And it feels like the prom. Got so nervous, so I got a little drunk. And they're waiting for us. Hey, you, jumping on Cadillacs. Here's to the best that we'll ever have. Everyone's watching when we're walking in. Hey, they don't know you like I know you. Now they know. Now we're sharing this cake. Eat it straight from your lips, no plate. I'm first class, looking like a Barbie. All my friends, they really try to warn me, but I just want another touch with you. Do you want another touch with me? Won't let you down.
사장님 신점 얼마인가요?
저리가 오늘은 안 받아. 이상한 걸 달고 왔구만.
<laughs> 야, 너 뭐 많이 봤다?
코레라 아니면 저 빨간 거?
그 저게 불을 켜면 확실히 저게 이쁜 것 같아. 그치? 너무 이쁘지 않냐? 어.
아, 또 느낌이 다르다.
원래는 이 이쁨 정도 온대 한 팔로 찍는 거지. 전 보러 왔니? 이러면서.
무서워.
어, 그치? 여기서 보니까 진짜 해골바가지 같지?
아유, 아닙니다, 형님.
그냥 구워 먹어야 돼요?
그냥 먹어도 돼요.
아, 그냥 먹으면
듣지를 못해가지고, 아.
여기는
Like I do.